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항공뉴스 테디뉴스의 테디쌤입니다. 자, 오늘은요, 특별하게 이 항공 뉴스 기사를 훑어보기도 하겠지만 이 뉴스 기사를 통해서 중간중간에 내년 상반기 혹은 뭐 중반기 관련한 채용 소식을 제가 점쳐보는 그런 중요한 포인트들도 있으니까요. 반드시 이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중간중간 잘 살펴가면서 확인해 보시길 당부드립니다. 자, 우선 첫 번째 뉴스입니다. 고환율 항공업계의 직격탄, 엘씨씨 흑자 전환 늦어지나. 자, 일단 또 정말 오랜 기간 끝에 악재들이 사라졌는데 또 예상치 못한 새로운 악재가 떴죠. 사실 생각해보세요. 이제 일본 불매운동이 진행됐고 이후에 코로나가 한 번 더 크게 빵 터지고 나서 이 힘든 시기가 암흑같이 삼 년 동안 지속이 되었죠. 하지만 이제 이 모든 것들이 풀려나려고 할 때쯤 환율 쇼크가 왔습니다. 지금 이제 환율이 아마 천사백삼십, 사십 원에 왔다 갔다 하고 있을 거예요. 환율이 그럼 높아지면 무엇이 문제되냐? 사실 이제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결제할 때는 대부분 원화로 결제를 하죠. 근데 지금 환율은 높아져 있어요. 그러면 원화는 환율 대비 약세라는 거죠. 그렇게 되는데 뭐 항공기 리스료부터 해서 운항과 관련된 모든 비용들은 달러로 지불을 대부분 하게 됩니다. 공용화폐니까요. 그렇죠? 사실 근데 이제 이렇게 환율이 치솟은 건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죠. 경제적으로 들어간다면 계속되는 금리 인상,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인데 이게 아마 끝도 없이 뭐 천오백 원, 천육백 원, 천칠백 원 뭐 이렇게 가진 못할 겁니다. 그럼 전 세계에 부도가 나는 국가들이 어마어마할 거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중재가 될 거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 숨 고르며 기다릴 필요가 있고, 무엇보다 여러분 지금 여행 수요가 너무 억눌러져 있기 때문에 사실 이제 그런 뭐 환율, 물가와 상관없이 여행 수요는 계속해서 봇물 터지듯이 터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약간의 어떤 성장과 회복을 더디게 하는 요소는 될 수 있겠지만 어떤 코로나처럼 정말 극심한 암흑으로 가는 어떤 계기는 아닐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두 번째 뉴스는요, 입국 전 이제 코로나십구 피씨알 검사를 폐지했다라는 소식이고요. 이와 관련된 뉴스 기사가 정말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제 해외에서 국내로 입국하는 어떤 뭐 국내외 관광객 대상으로 이 피씨알 검사를 폐지하는 거죠. 사실 해외여행에 있어서 가장 어렵고 걸림돌, 장애물이 되는 것이었는데 이게 사라졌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국내로 들어오는 여행 수요 또는 국내에서 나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여행 수요도 조금 더 자유로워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확실한 건 모든 항공사 여행 산업의 플러스 알파, 정말 그 회복의 신호탄이 되었고요. 그래서 일제히 주가도 상승했었는데 지금은 환율 쇼크로 조금 떨어지고 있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호주 대한항공 아시아나 합병 승인, 효과적인 경쟁 가능. 일단 여러분 중요한 건요, 정말 오랜 시간 끝에 이제 합병이 거의 뭐 코앞에 온 상황인 것 같습니다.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이제 기업 결합 심사를 진행 중인 국가는 미국, 유럽연합, 이유, 일본, 중국, 영국 이렇게 다섯 개국이 남게 되었다고 하고요. 일단 대한항공 경우에는 필수 신고국인 터키, 대만, 베트남, 한국으로부터 기업 결합 승인을 받았다고 합니다. 영국 같은 경우에는 필수는 아닌데 이제 대한항공이 자진해서 어떻게 심사를 신청한 것 같고요. 이게 일단 결합이 되면요, 여러 가지 시행착오 과정은 있겠지만 일단 항공기 새로운 도입이 필요하고요. 인력도 재정비, 재충원이 반드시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한항공 채용을 우리가 올해는 좀 어렵다 하더라도 내년 뭐 상반기에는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물론 뭐 조금 보수적으로 생각하는 분들은 뭐 중반기, 하반기 돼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이 기업 결합 심사의 어떤 속도에 따라서 이 채용의 속도도 영향을 줄 것 같고요. 뭐 대한항공과 관련된 학교 있잖아요. 한 학교에서도 이제 그분들은 다 현직자분들인데 내년에 충분히 대한항공 채용이 기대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부터 많이 준비해 두시기를 당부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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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당당부 드립니다. 자, 그리고 대구공항이 커퓨타임을 이천이십육 년 팔월까지 이제 현행 다섯 시간 유지를 확정했다고 합니다. 이 다섯 시간이 무슨 말이냐면 이제 새벽 시간대에 비행기가 뜨고 내리지 못하는 그 시간을 다섯 시간으로 정해둔다라는 거고요. 이제 공항 측에서, 항공사 측에서는 굉장히 뭐 호재이고요. 또 이제 입주민들 주변에 이제 시민들 쪽에는 아무래도 생활권의 어떤 소음으로 인해서 어떤 자유 행복권이 침해된다 해서 조금 우려의 목소리가 나올 수 있긴 한데요. 기존의 다섯 시간이 유지가 되고 있었고 이게 이제 연장이 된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구를 둘러싼 경북 이 신공항 활성화의 어떤 계기가 신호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많은 이제 여행객들이 이제 뭐 부산으로 오거나 인천, 김포로 가는 것이 아닌 대구에서도 이렇게 좀 자유여행이 많이 가능해질 것 같아요. 티웨이 항공이 이를 위해서 많이 힘쓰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십사 시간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공항은 현재는 인천국제공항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인천국제공항의 여객 수요가 가장 크고 많고 넓고 전 세계 항공사들이 다 들어오게 되는 거죠. 자, 국제선 항공편이 코로나 이전 사십 퍼센트 회복했다고 합니다. 환율이 변수다라고 하고요. 환율이 빨리 좀 안정화가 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 년여 만에 해외여행 재개에도 희비 엇갈린 항공업계. 사실 이제 거의 한 이 년 육 개월 만에 해외여행의 성수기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 항공사들마다 좀 실정과 상황이 좀 다른 것 같아요. 뭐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에는 화물 운송 이 수요를 통해서 상당히 흑자로 전환을 많이 했고요. 위기 속에서도 기회, 그리고 매출 성장이 어느 정도 이루어졌는데 이제 엘씨씨 같은 경우에는 계속 침체가 많이 되었었죠. 아무래도 이제 엘씨씨 항공의 가장 메인 어떤 타겟 국가라고 한다면 중국과 일본인데 이제 중국이 아직까지 좀 여전히 좀 막혀있는 추세고요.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얼마 전에 빵 하고 열렸기 때문에 이제 곧 자유여행이 시작되잖아요. 저도 시월 말에 이제 일본 오사카로 어, 여행을 갈 계획이거든요. 오사카에 가면 여러분 도톤보리에 타코야키 집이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그런 노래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이 아찌찌 아찌찌 타코야끼 아찌찌 <laughs> 이런 이런 타코야키 집이 있는데 제가 거기 되게 맛있고 좋아합니다. 너무 유명해져서 맛이 좀 달라졌는데 오사카 가면 꼭 한번 가보세요. 도톤보리 이 돈키호테 바로 옆에 있습니다. 아 찌찌 아 찌찌 이런 노래가 있어요. 이제 본론으로 다시 돌아와서 엘씨씨 항공사들의 경우에는 이제 조금씩 그 회복과 어떤 매출 수요를 기대해 볼 수 있고요. 또 아무래도 대부분 항공기가 리스다 보니까 좀 환율의 안정화가 좀 급선무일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티웨이 항공 에어버스 삼백삼십 예비 엔진 도입, 빈틈없는 안전체계 구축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제 예비 엔진을 도입하고 토탈 케어 계약을 체결하는 안전운항을 위한 정비 인프라 강화에 나섰다고 합니다. 에어버스 삼백삼십 이게 좀 말썽을 많이 피웠어요. 그래서 실제로 티웨이 항공에 탑승했다가 이제 항공기 문제로 인해서 에어프레미아 항공기를 탑승해서 이제 인천, 뭐 김포로 들어오는 경우도 꽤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티웨이 항공이 이런 부분을 조금 빨리 해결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지 이렇게 좀 발빠르게 대처를 했고, 역시 또 안전 최우선 가치를 좀 추구하고자 하는 그런 비전과 말에 어떤 언행일치하는 느낌이라서 박수치고 싶습니다. 그리고 티웨이 항공도 사실 앞으로 계속 이제 여객 수요도 높아지고 중장거리 노선이 많아지면요, 아마 또 추가적인 인력이 분명히 머지않아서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탈락한 구천구백이십 명은요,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또 다음 기회를 노려보시길 당부드립니다. 자, 그리고 굉장히 기쁜 소식이네요. 제주항공이 내년부터 차세대 기종 보잉 칠삼칠팔 에이씨죠. 마흔 대를 순차적으로 도입한다고 합니다. 사실 이제 제주항공이 엄청난 큰 확장을 이제 나서고자 했고, 중단거리 노선은 우리가 그냥 딱 그냥 지배하겠다라고 해서 그때 칠삼칠 맥스기를 대거 이제 도입을 하기로 했었는데, 맥스기 사태, 일본 불매운동, 코로나 사태, 정말 좀 어려운 위기 상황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그걸 결국엔 뭐 잘 딛고 일어났고요. 그리고 칠삼칠팔 같은 경우에는 현재 운항하고 있는 칠삼칠 팔백 대비 연료 효율이 좋습니다. 더 멀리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좀 중거리 노선도 집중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이렇게 마흔 대가 도입이 되면 일정 항공기를 반납을 하게 되더라도 분명히 추가 도입, 신규 도입이 있습니다. 그러면 신규 채용도 일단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저는 뭐 이 항공기가 본격적으로 첫 세팅, 두 번째 세팅에 들어올 시점에는 분명히 채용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플라이강원에 또 기쁜 소식들이 많더라고요. 잇단 국제선 취항, 양양공항 기지개. 자, 플라이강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번에 총 여덟 명을 합격을 시켰습니다. 한 명이 대기업, 이제 또 정말 뭐 굴지의 기업에 취업을 해서 입사 취소를 했고, 나머지는 지금 이제 모두 입사를 했거나 이제 곧 할 예정입니다. 실제로 이제 베트남 하노이와 호치민 노선 허가를 받은 데 이어서 이제 나리타 노선 허가도 받았다 하고요. 어떻게 보면 이제 인천국제공항 서울로 이제 막 중심이 모였던 그 여행 수요가 대구, 부산, 양양, 그리고 좀 에어로케이가 조금 힘 좀 써가지고 어떤 충청도 지방까지 이렇게 좀 분화가 된다면 우리 작은 이 나라에 많은 항공사들이 좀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플라이강원 또한 이제 inbound 항공사이고 티씨씨죠. 그리고 이제 좀 환율이 잡히게 되면 우리나라 들어오는 또 많은 외국인 관광객을 기대해 볼 수가 충분히 있습니다. 노선 확장도 많이 되고 있고요. 또 어떻게 보면 강원도에서 많이 밀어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처음부터 그 받았던 지원을 쭉 이어가고 있다는 거죠. 플라이 강원도 아마 추가 인원 채용이 반드시 필요할 겁니다. 이렇게 계속 노선이 확장해 나가고 또 추가 삼삼공이 도입이 된다면 불가피하겠죠. 자, 그리고 에어프레미아에서도 좋은 소식이 나왔고요. 인천 엘에이 이제 시월 말 취항, 또 필리핀 항공이 부산 클락 십일월 취항, 이렇게 뭐 뉴스 기사가 떴네요. 에어프레미아가 이제 칠월 십오일부터 인천 싱가포르 노선 취항하고 있고요. 시월 육일부터 인천 호치민 노선에 새로 취항할 예정이고요. 바로 이제 내일이 되겠네요. 오늘이 시월 오일이거든요. 에어프레미아는 이제 이천이십오 년까지 총 열 대 드림라이너를 확보할 예정이고 올 연말까지 세 대를 도입할 예정이다. 지금 세 대 도입할 인원에 맞춰서 사람을 뽑았고요. 실제로는 내년 상반기인가 중반기까지 총 다섯 대를 목표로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두 대에 대한 인원도 반드시 채용이 필요합니다. 원래 이제 에어프레미아 같은 경우에는 올해 하반기에 채용을 조금 예정하고 있었는데 이 노선 취항과 이 여객 수요에 따라서 이 항공기 도입이 좀 빨라지는 그 속도에 맞춰서 분명히 에어프레미아도 원래 기존의 백 명 채용에서 약 사십 명, 오십 명 정도밖에 채용을 안 했었거든요. 나머지 반틈 사십, 오십 명 채용도 기대해 볼 수 있고요. 아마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양양공항 이용객 이십만 명 돌파, 지역경제 발전 견인에 우리 플라이강원이 또 많은 도움이 되었다라는 거. 그리고 또 일본 무비자 관광 엘씨씨 숨통 트인다라는 뉴스 기사도 있는데요. 아무래도 일본은 뭐 도쿄, 나리타, 도쿄 나리타, 후쿠오카, 오사카, 그리고 또 이제 겨울 되면 삿포로도 굉장히 많은 수요가 있을 거고요. 정말 뭐 오키나와까지 정말 많은 국내 관광객들이 사랑하는 도시죠. 국가이기도 하고요. 물론 뭐 정치 경제적으로는 별로 좋지 않은, 역사적으로는 좀 반대되는 것들도 많지만 관광하기는 좋은 건 확실합니다. 그래서 아마 많은 수요가 있을 거고요. 그래서 저도 거기 한번 동참해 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 하늘길도 두 배 확대되고 있다. 항공관광 단비 기대한다라고 하고요. 실제 지금 이제 중국 노선 같은 경우에는 아마 어떤 비자가 있거나 비즈니스 상으로만 왔다 갔다 하는 경우에 또 뭐 중국 유학생 같은 경우에는 가능할 것 같은데 일반 관광은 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노선이 적지만 전부 다 만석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중국 관광이 좀 활성화가 되면, 그리고 그게 곧 나올 것 같아요, 여러분들. 시진핑 주석이 얼마 전에 그 관련된 제가 이야기를 본 적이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홍콩과 마카오 이 도시 국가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그 여행을 가고 싶어서 뭐 홍콩 입국, 홍콩 뭐 자가격리 이런 걸 자주 검색해 보거든요. 있을 것 같습니다. 기대해 보시죠. 그리고 제가 또 상해를 너무 좋아하는데 상해 도시에서 또 브이로그 찍는 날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중국 노선까지 자유화가 되면 이제 정말 코로나 끝난 겁니다, 여러분들. 코로나로 인한 어떤 타격이 끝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티웨이항공이 메타버스 활용해서 임직원 소통, 가상공간 구축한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네요. 플랫폼 잽을 활용해서 임직원들이 소통할 수 있는 티버스라는 가상공간 구축했다라고 하고요. 이게 이제 뭐랄까요? 메타버스라면 가상현실에서 이 사람들이 어떤 캐릭터를 가지고 좀 이야기를 주고받는, 실제로 이제 세계적인 기업이 이런 메타버스를 활용해서 뭐 채용 설명회도 하고 또 직원들끼리 어떤 가상 오피스처럼 일을 하기도 하거든요. 어쨌든 티웨이항공이 그 혁신을 추구하고 어떤 성장을 추구한다는 점에서 이런 try를 했다라는 게 굉장히 뭐 멋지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사실 이게 뭐 엄청난 효율성을 내지 못할 거예요. 아직 일상화가 되진 않았거든요. 어쨌든 그 정 대표님께서는 이제 티웨이항공 최초 장거리는 이제 인천 시드니, 제가 꼭 한번 타보고 갈 예정입니다. 시드니는 저의 두 번째 고향입니다. 제가 그곳에서 투자회사에서 첫 직장 생활을 했었고 해외 생활을 했었고 글로벌 역량, 국제적인 마인드를 그곳에서 제가 갖게 되었으니까요. 꼭 한번 이 티웨이항공을 이용해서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내년 초까지 칠삼칠 팔일 추가로 두 대 도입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직원들이 좀 아이디어를 자유롭게 주고받고 발전 방향을 논의할 수 있는 공간이 됐으면 한다라고 하고요. 직원들이 좀 가족처럼 생각하는 그런 느낌이 저는 좀 와닿는 것 같습니다. 자, 전면적인 경영 혁신 나선 이스타항공, 새 회사로 거듭나겠다. 제가 뭐 이름만 들어도 가슴 아픈 항공사고요. 잘 됐으면 하는 항공사입니다. 이스타항공이 사명 변경과 추가 자금 투입 등 전면적인 경영 혁신 조치를 통해 완전히 새로운 항공사로 거듭나겠다 밝혔다. 이제 기업 회생 이제 절차는 졸업했지만 정부의 운항 증명, 이제 에이오씨 발급 지연으로 운항 재개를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뭐 이스타항공이 이제 운항을 재개하게 된다면 좋은 소식들이 많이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뭐 기존의 직원들을 뭐 먼저 채용을 하고 하는 과정들이 있겠지만 한번 무너졌던 회사이기 때문에 쉽사리 발을 담그는 게 조금 어떻게 보면 또 청춘을 맡겨야 하는 우리의 입장에서는 불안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추이를 잘 지켜보고요. 저도 뭐 외부적으로 내부적으로 이런 정보들을 많이 찾아서 공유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뭐 에어프레미아 같은 경우에는 이 호기 도입 완료되었다, 삼 호기 투입 준비하고 있다라고 하니까요. 에어프레미아 저는 굉장히 기대하는 항공사고요. 객실 승무원으로서 일을 시작했을 때 십 년 뒤에 가장 편안한 비행을 할 수 있는 곳, 바로 그곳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타 항공사들의 현직자들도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사실 어려운 시기를 일단 극복해냈으니까. 그리고 이제 뭐 저희가 뉴스에는 담지 못했지만 진에어 같은 경우에는 대한항공과 공동운항을 굉장히 확대해 나가겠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또 대한항공이라는 든든한 어떻게 보면 모회사, 모기업이 있기 때문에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고, 이제 내부적으로는 아마 내년에 어떤 인원 충원 계획이 있다라고 좀 공식적으로 이야기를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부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유상증자 뭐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뭐 주가 관련해서 좀 어려운 소식들이 많은데요. 아무래도 또 아시아나항공, 대한항공 기업 결합에 따라서 움직일 수 있는 항공사이긴 합니다. 그런데 어쨌든 확실한 건 지역 거점, 부울경을 완전히 잡고 있는 항공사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은데, 사실 이제 얼마 전에 삼성증권에 제가 오늘 아침에 들어갔는데 주식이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 갑자기 떨어졌더라고요. 근데 뭐 이거는 여러분들 뭐 주가와 또 회사의 어떤 문제와는 별개입니다. 이 주가라는 것은 세력의 움직임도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기업의 상황을 반영하기만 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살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저를 가장 먼저 합격시켜줬던 항공사이기 때문에 꼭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이 큽니다. 그리고 또 비티에스 공연 전세기 운용한다고 하니까 굉장히 발빠른 아이디어인 것 같고, 이제 앞으로 우리 한류가 발전하면 할수록 이제 국내 항공사들이 이런 전세기 운용을 좀 해볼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뭐 제가 지금까지 영상을 촬영하면서 정말 많은 이야기들을 해드렸고 채용에 대한 관련된 내용도 이야기해드렸습니다. 항상 채용이 뜰 거다, 조금 제가 일찍 말씀을 드렸지만 늘 여러분들에게 준비할 시간을 참 많이 드렸습니다. 스펙과 어떤 모든 것들이 상향 평준화가 되고 있고요. 면접에 들어오는 면접관들이 바보가 아니라면 여러분들 어느 정도 노력하고 결과가 있는 사람을 원할 겁니다. 느슨해지지 말고요. 나태해지지 말고요. 나이 탓만 하지 말고 우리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이 값을 하는 어떤 실력, 결과물 만들어서요. 당당히 여러분들 하늘길이 열리면서 여러분들도 하늘을 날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 테디뉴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